안녕하세요, 이태건입니다. 어제 신풍제약 기술적 반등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죠. 어제 영상에서 이제 95,000원이라는 가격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보면 거의 정확하죠. 이게 이제 일목균형표라는 거고요. 여기서 후행 span이 구름대 맞는 가격에서 반등할 수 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보면 이제 제가 반등할 때 여러분 너무 희망을 가지지 말고 올라오면은 비중을 줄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신풍제약 얼마까지 올라갈지는 저도 모르겠지만 한 11만원 위로 올라오면은 정리하면 좋겠죠. 틱 차트를 한번 보게 되면 제가 95,000원 말씀드렸는데 거진 96,000원 여기서 반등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겁니다. 반등이 강하게 갈 것 같진 않아요. 한 11만원 위로 올라오면은 정리하자 말씀을 드리고, 씨젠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오늘 씨젠 매도도 많이 하고 있는데 씨젠도 보면 똑같은 차트 흐름이죠. 그래서 일목균형표에서 후행 span이 구름대 하단에 맞는, 지금은 올라왔으니까 올라왔는데 이게 후행 span이죠. 이게 구름대 맞는 가격에서 반등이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21만 5천에서 반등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씨젠도 뭐 이렇게 해서 얼마 가겠나 싶은데 한 번 더 슈팅하면은 매도를 하고 싶거든요. 제가 요때 매도 한번 수익 내고요. 이때 매도 수익 내고, 이때는 손절했습니다. 약 손절하고, 요때 한번 수익 내고 보고 있는데 한번 튀면 또 매도 치려고 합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이 기술적 반등, 기술적 분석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실 건데, 제가 노리는 부분은 이런 차트의 이런 흐름이다. 그래서 여기서 반등은 하지만 크게 봤을 때 반등하고 다시 밀릴 수 있다라는 관점을 보고 있죠. 물론 이제 명분이 좋다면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전형적인 모습인데, 가장 긍정적으로 봐도 박스 흐름인 거고요. 저는 더 이상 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락에 좀 대비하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고요. 차트를 볼 때 다른 분들은 여기서 이런 저가를 보는 분도 있고 이평선을 보는 분도 있고 많습니다. 그런 기준을 여러분이 가지면 되는 거고, 제가 말씀드리는 기준은 이런 구름대의 기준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구름대에 닿을 때, 구름대를 찍고 반등할 때, 그리고 구름대를 이탈할 때, 그리고 후행 span이 구름대를 돌파할, 후행 span이 구름대를 찍고 반등할 때, 이러한 가격대를 의미 있게 보고 있고요. 이런 것들을 제가 영상에 신추세 매매라고 해서 말씀드린 부분들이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기술적 분석 너무 많이 보려고 하지 말고 간단하게 몇 가지만 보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반등을 너무 기대하지 말고 올라오면은 분할로 비중 축소 의견 드리겠습니다. 카페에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보면 제가 이제 이때 씨젠과 신풍제약 매수 관점이다, 이렇게 상승할 분위기다, 10시 36분이죠. 그래서 언제냐면은 이때 말씀드렸어요. 계속 매도하다가 저도 보니까 매도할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손절할 때 카페에다 올려드린 거거든요. 10시 36분이기 때문에 한 이쯤 됐죠. 그래서 이때 제가 이제 씨젠 매도한 걸 손절하면서 아, 이게 올라갈 것 같다, 이 정도. 그리고 다시 내려온다는 거고요. 카페도 오셔가지고 종목들 한번 체크해보면 됩니다. 오늘은 제가 종목이 없었어요. 할 만한 게 없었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